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오늘은 비야디, BYD에 관한 중국 현지 칼럼을 공유드리겠습니다. BYD 중문명은 비야디, 비야디입니다. 칼럼 제목은 比亚迪的天花板在哪里? BYD의 천장은 어디에 있는가? 게재일은 2022년 2월 28일입니다. 본 칼럼은 17,000자 분량의 심층 분석이고 BYD의 과거, 현재와 미래에 대해 전개했습니다. 글 구성을 보면 서론에 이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총 7개 부분으로 구성되는데요. 서론은 번역할 거고 1번부터 5번까지는 비야디의 지금까지의 발전 과정을 시간 순서대로 쭉 정리한 거라서 번역은 하지 않고 소제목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6번은 비야디에 대한 미래 전망이라서 풀로 번역할 거고요. 마지막 7번 후기는 번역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할게요. 비야디의 천장은 어디에 있는가? 2022년 2월 28일. 비야디, 중국 증시에서 논쟁이 가장 많은 기업일 것이다. 설립 때부터 이 기업은 계속 시대의 파도 높은 곳에 서 있었고 매번의 전략적 선택은 항상 시장의 관심사였다. 또 매번 병목 상태에 들어가서 평범함을 달갑게 여길 듯이 보일 때마다 뜻밖의 기술이나 제품으로 시장으로 하여금 눈이 번뜩이게 했다. 주식시장 시각에서 비야디의 천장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라는 문제에 대한 탐색을 시도하려 한다. 네, 여기까지가 서론이고 이어서 1번부터 5번까지는 소제목과 개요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소제목은 熠熠星河起于微末, 밝게 빛나는 은하는 아주 작은 데서부터 시작됐다. 창업자인 왕传福의 어린 시절부터 1983년 대학 진학, 직장 경력, 그리고 1995년 창업 초기까지의 성장 과정을 다뤘습니다. 찐중투 과거 영상 중 왕传福 회장의 과거 인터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왕传福 회장의 스타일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제목은 第一桶金和比亚迪模式, 첫 수익 획득과 BYD식 사업 모델. 비야디 창업 이후 첫 수익을 획득하고 1998년 니카드 전지, 즉 니켈 카드뮴 전지 시장 점유율 40% 달성, 그리고 2002년 홍콩거래소 상장까지의 발전 과정을 다뤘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소제목은 王传福的高光时刻, 왕传福의 하이라이트 또는 스포트라이트 받는 시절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비야디 창업자이자 회장의 성함이 왕传福, 왕传福예요.
2003년 비야디가 진천 자동차를 인수한 후 비야디 자동차를 출시했고 2008년에는 워런 버핏 지분 투자가 있었고 2009년부터 10년 자동차 판매량과 주가 급등까지 당시 왕传후 회장의 인생 하이라이트 시절을 다뤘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소제목은 黎明前的黑暗, 여명 전의 암흑. 2010년 이후 비야디가 병목기에 진입한 상황, 그 후 2012년 왕传후 회장이 스스로 반성하는 과정, 2013년 당시 중국 전기차 판매량은 2만 대에 불과했던 시대였는데 2019년 전기차 보조금 급감, 그리고 2019년 1월 테슬라 상해 공장의 가동과 2019년 말 모델 3의 첫 인도, 중국 전기차 시장이 2B 시대에서 2C 시대로 진입하는 과정에서 비야디가 고민하는 과정을 다뤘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소제목은 君子豹变, 군자표변. 군자는 표범처럼 변한다인데 중국 유교 경전 중 하나인 周易 주역에 나오는 말인데요. 군자는 가을에 표범이 털갈이를 하는 것처럼 허물을 고치고 바른 길로 나아간다는 뜻인데, 즉 군자는 부단한 학습과 노력으로 최종적으로 품성이 고상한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왕传후 회장이 2019년 슈퍼 배터리 계획을 선언한 후 2020년 3월 칼날 배터리를 출시했고 2020년 7월 전기차 한 시리즈의 칼날 배터리 탑재, 그리고 2021년 1월에 제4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인 DMI를 출시했고 2021년 3월 전기차 진 플러스 DMI 모델 출시 등등 BYD가 점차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을 다뤘습니다. 네, 이어서 여섯 번째 소제목은 比亚迪的天花板, BYD의 천장. 이 부분은 전체를 번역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게요. 비야디는 장성 자동차, 길리 자동차처럼 지난 몇 년 동안 시장에 상당히 성공적인 숙제를 제출했고 자본시장에 자신감, 심지어 신앙을 주기도 했다. 자본시장은 현재도 보고 이익도 보고 세부 분야도 보고 성장 가능성도 봐야 하는데 비야디는 얼마나 큰 성장성이 있으며 그의 천장은 어디에 있는가? 그 전에 우리가 회피할 수 없는 건 비야디에 관한 큰 논쟁이다. 그 논쟁의 핵심은 비야디가 의지하는 근본, 즉 value chain의 수직 통합이다. 비야디는 자동차 제조 시 유리, 타이어와 같은 표준 부품 이외에는 거의 모든 걸 자체 생산한다. 예를 들어 엔진, 좌석, 제동기, 전조등, 후미등, 와이퍼를 비야디는 일부, 심지어 전부를 다 자체 생산할 수 있다. 칩조차도 비야디는 자체 생산하는데 게다가 설계부터 생산까지 풀로 하는 IDM 방식, 즉 종합 반도체 업체 방식이다. 지금 전기차의 목을 조르고 있는 게 IGBT다. 참고로 IGBT는 절연 게이트 양극성 트랜지스터의 약자인데 전력전환 반도체, 즉 전기차의 전력 손실을 줄이고 성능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비야디는 진촨 자동차 인수한 지 2년 후인 2005년에 바로 자체 IGBT 부문을 설립했고 2008년 파산한 닝보중웨 지티디엘로, 닝보중웨 집적회로를 인수하면서 자체 개발의 길을 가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이미 12년이 됐고 비야디 자회사인 비야디 반도체도 2022년에 곧 심천 창업판에 상장한다. 폭넓게 두루 읽고 가려 취하며 두텁게 쌓되 천천히 풀어나간다 라는 말로 비야디의 기술 어장을 형용할 수 있다. 하지만 다른 시각에서 보면 이는 또 일종의 막대한 낭비가 아니라고 할 수 없다. 비야디는 판을 너무 크게 벌려놨다. 창업 아이템인 전지 외에 비야디는 휴대폰 OEM도 하고 휴대폰에 들어가는 부품, 예를 들어 유리, 금속 후면 케이스, 베젤 등등도 다 한다. 그 외에 여러분들이 다 아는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외에 비야디는 태양광 발전소, 레일 교통 등등에까지 팔을 뻗었다. 부품의 자체 생산이 그나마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럼 사업 구조상의 확장은 전형적인 다원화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 비야디에 대한 자본시장의 시각은 뚜안용핑이 가장 대표적이다. 참고로 뚜안용핑은 과거의 샤오바왕과 뿌뿌가오의 창업자이자 지금은 투자가이기도 합니다. 뚜안용핑은 과거 인터뷰에서 비야디를 이렇게 평가했다. 나는 왕촨푸 회장은 비즈니스 기회에 대해 아주 민감한 데다 매우 열심히 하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들이 왜 지금도 아직 사방으로 출격하고 있는 동시에 저렇게 많은 돈을 대출한지 잘 모르겠다. 나는 왕촨푸는 발명가형의 사람이고 사고방식이 활발하고 무엇이든 다 호기심과 흥미가 있고 공정기술에서 어려움에 직면하면 저도 모르게 그걸 해결하려고 한다. 동시에 비즈니스 기회에 대해 아주 민감해서 비즈니스 기회를 만나면 저도 모르게 하고 싶어 한다. 그에게 있어서 전심전력으로 한 가지 일만 극치에 달하게 하는 건 아마 매우 어려울 것이다. 나는 당시 계속 이렇게 말했다. 사업 다원화로 성공한 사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GE는 예외다. 지금에 와서 보면 시간이 길어지면 다 안 된다. 윤구이와 윤바 사업은, 윤구이는 스카이레일, 윤바는 스카이셔틀. 윤구이, 윤바 사업은 합리성이 있지만 비야디의 핵심 사업과의 연관성이 매우 높은 건 아니라서 이런 사업은 팔아버려야 한다. 반도체 OEM과 마스크는 비야디의 핵심 사업과 아무런 연관성이 없어서 지금 이 사업들이 아직 돈 벌고 있을 때 괜찮은 가격으로 팔아버려야 한다. 이런 사업이 지금 돈 번다 또는 이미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다고 해서 포기하기 어려워해서는 안 된다. 자동차용 배터리와 전기차의 발전 공간이 충분히 커서 만약 비야디가 여기에 집중한다면 최후의 승자가 될 가능성이 크게 올라갈 것이다. 따라서 나는 비야디에 대해 계속 주목하고 있겠지만 비야디가 전선을 대폭 축소하고 재무적 레버리지를 대폭 압축하기 전까지는 베팅에 극히 신중할 필요가 있다. 네, 비야디에 대한 뚜안용핑의 평가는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할게요.
한 사람을 평가할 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그 사람이 관짝에 들어갈 때만 정확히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하고, 또 만약 그 당시 죽어버리고 말았다면 충신과 간신을 누가 알 수 있을까라고도 한다. 하지만 우리도 안다. 모든 역사는 다 현대사이고 한 사람에 대한 평가는 시대의 변화에 따라 천지 차이가 날 수 있다. 우리는 그럴 자격이 없으며 그런 관점에 대해 평가를 내릴 능력도 없다. 저희는 비즈니스 로직 시각에서 비야디에 대해 정의를 내리도록 시도하거나 또는 비야디가 지금까지 취해온 전략에 대해 해석하도록 한다. 비야디의 다원화는 본질적으로 리스크를 낮추는 일종의 방식이다. 이른바 배가 충분히 크다면 높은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비야디는 처음에 우선 휴대폰 전지를 만들었고 그 후 또 휴대폰 OEM으로 들어갔고 그 후에 또 자동차를 만들었다. 2010년 비야디의 자동차 판매량이 피크를 찍은 후 10년 동안 비야디는 휴대폰 OEM으로 번 현금 흐름으로 자동차 부문을 지탱했고, 이는 비야디로 하여금 자체 전기차 부문이 광명을 본 그날까지 생존할 수 있도록 했다. 저희는 비야디의 방향을 전기차 시대의 토요타가 되는 것이다 라고 요약하겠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전기차 시대의 토요타가 되겠다라는 건 지금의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토요타가 처한 위치가 아니라 기존의 내연차 시장에서 토요타가 차지했던 그 위치를 비야디가 전기차 시장에서 차지하겠다는 뜻입니다. 왕传후 회장이 리튬 인산철 노선을 굳게 지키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전략을 반영한 것이다. 알다시피 비야디는 국내 자동차용 배터리 산업의 가장 이른 형님이었는데, 하지만 꼭두 새벽에 일어나 저녁장을 봤다. 참고로 꼭두 새벽에 일어나 저녁장을 봤다는 건 서둘러서 했지만 결과는 늦었다. 즉 일찌감치 준비했지만 쫓아가지 못하고 낙오하다는 뜻입니다. 2017년 이후 령덕시대 CATL한테 추월당했고 비야디가 그동안 굳게 지켜온 리튬 인산철 노선도 삼원 리튬 배터리한테 참패했다. 자본시장은 발로 투표했다. 령덕시대가 2018년 상장 후 주가가 10배 올랐고 시총이 최고일 땐 1.5조 위안을 넘어섰다. 하지만 지금의 비야디는 시총이 최고일 때도 1조 위안을 넘어서지 못했다. 하지만 시장은 다 잘 알고 있다. 비야디는 단순 배터리 분야에서의 종합 실력만 해도 령덕시대보다 약하지 않으며 시총상의 격차는 전략적 방향에 대한 선택의 문제라는 걸 알고 있다. 리튬 인산철 노선의 핵심 로직은 경제성, 안전성과 효율성에 대한 종합적 균형에 있다.
리튬 인산철은 비록 품질과 에너지의 상한이 삼원계보다 낮지만 니켈, 코발트 등 희유 원소를 사용하지 않아서 원가가 더 낮고 수명과 안전성도 더 좋다. 산업화 생산 측면에서 보면 리튬 인산철이 이 시장에 더 적합한 게 분명했다. 2012년 이후 정책상 에너지 밀도 상한이 비교적 높은 삼원계 쪽에 더 기울이게 돼서 리튬 인산철은 급이 낮다의 대명사가 됐다. 국내 여러 전기차 업체들도 너도 나도 삼원계 배터리로 전환했고 령덕시대는 BMW의 대량 주문을 받은 후 그 기세에 힘입어 우뚝 일어섰으며 국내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았을 땐 3분의 2까지 손에 쥐었다. 당시 리튬 인산철이 이제 곧 역사가 되어버릴 무렵 가장 어려웠을 때 왕촨푸 회장은 책상을 치며 리튬 인산철이야말로 최종 방향이다 라고 말했다. 최종 방향이다 뒤에 느낌표가 있어요. 그의 이런 로직은 전기차 보조금이 감축된 후부터 맞아떨어지기 시작했다. 2018년부터 정부는 전기차 보조금을 줄이기 시작했고 퇴출 스케줄까지 발표했다. 이는 전기차가 보조금이라는 지팡이를 버리고 자체적인 제품력으로 전통 내연차와 경쟁해야 한다는 걸 의미했다. 2020년 BYD는 칼날 배터리를 출시함으로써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서의 반격을 시작했다. 2021년에 이르러 리튬 인산철 설치량이 삼원계 리튬을 역전하는 데 성공했는데 삼원계 리튬으로 사업을 시작한 령덕시대마저 어쩔 수 없이 2021년에 리튬 인산철 비중을 대폭 확대할 수밖에 없게 되면서 령덕시대는 행동으로 왕촨푸 회장의 선택에 경의를 표했다. 경의를 표했다에 따옴표가 있어요. 본질적으로 왕촨푸 회장의 입각점은 토요타와 같은 일반 자가용차를 만드는 것이다. 이런 전제하에 지금으로 봤을 때 최후의 선택이 리튬 인산철일 수밖에 없는 것 같다. 삼원계의 성능이 확실히 좋지만 원가로 봤을 때 프리미엄 차에만 적합해서 시장이 매우 작다. 보조금이 있었을 땐 다들 막 뛰어들었지만 보조금이 감축됐을 땐 리튬 인산철이 마지막 치부를 가리는 팬티가 됐다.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 보면 자가용이 필연적인 결승지다. 침투율 면에서 자동차 공업협회 통계에 의하면 2021년 한 해 중국에서 총 2628만 대의 자동차가 판매됐는데 그중 신에너지 자동차가 352만 대로 시장 점유율이 13.4%에 달했다. 참고로 중국어에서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를 합쳐서 신에너지 자동차라고 합니다. 2021년 월별로 보면 신에너지 자동차의 침투율은 상저하고 2021년 1월은 침투율이 7.2%에 불과했지만 12월에 가선 벌써 19.1%에 달했다.
비록 침투율은 매우 빨리 올라간 것처럼 보였지만 구조적으로 지속적인 향상 공간에 대해서는 그다지 낙관적이지 않는다. 이 그림은 중국의 2021년 내연차가 포함된 차종별 시장 점유율 및 신에너지 자동차 침투율을 보여주고 있는 버블 차트다. 그중 세단은 소형 승용차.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다시피 세단 A00이라는 세부 시장은 이미 거의 전부가 신에너지 자동차다. 프리미엄 C급 시장에서 C급 SUV에서의 신에너지차 침투율도 56.6%에 달해 반 이상을 차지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자주 말하는 신에너지 자동차의 그 양쪽이 빽빽한 현황이다. 신에너지 자동차는 프리미엄 차와 최저급 양쪽에서 모두 통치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 하지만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A급, B급 시장에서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딱히 내세울 게 없었다. 예를 들어 자가용 주력 차종인 A급 시장에서 세단과 SUV를 합치면 전체 승용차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데 여기서 신에너지 차의 침투율은 10%도 안 됐다. 이 두 개 범위에 있는 신에너지 자동차 신차 모델을 다시 살펴보면 관련 신제품이 아주 적고 그럴싸한 모델이 확실히 많지 않다는 걸 발견할 수 있다. 비야디의 제품 라인업을 살펴보면 알 수 있다시피 비야디의 하이브리드 DMI 기술이 바로 자가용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10만에서 20만 위안 가격대를 타깃으로 개발한 것이다. 이 가격대의 차는 보통 첫 자가용으로 구입하며 고객들의 요구는 주행거리가 길고 성능이 좋고 가격이 낮다인데 비야디의 하이브리드 모델은 고객들이 이런 니즈를 균형 있게 만족시킨다. 성능 면에서 보면 비야디의 진 플러스 DMI 모델은 100km까지 가속하는데 7.3초 걸리는데 2.0T의 중형 내연차의 가속성에 해당되며 100km 달리는데 연료 소모가 2리터가 안 된다. 가격 면에서 보면 비야디의 진 플러스 DMI 모델은 10.88만에서 14.88만 위안으로 동급 내연차보다 10%에서 15%만 높다. 지금까지 비야디 DMI는 납품 주기가 가장 긴 모델이기도 하다. 시장 조사에 의하면 진 플러스 DMI 모델은 주문 후 4개월 대기해야 하고 송 프로 DMI 모델은 대기 기간이 3개월이다. 만약 전기차 산업의 토요타라는 초상화의 방향으로 계속 간다고 하면 우리는 비야디의 미래에 대한 대략적인 초상화를 가질 수 있다. 판매량으로 보면 비야디의 판매량이 우선 300만 대에 도달할 것인데 이것이 첫 번째 단계고 이 판매량은 주로 중국 국내 시장 판매에 의존할 것이다. 그 후에는 국내와 해외 판매량이 각각 반반을 차지해서 총 판매량이 600만 대에 달해야 할 것이며 이것이 두 번째 단계다. 첫 번째 단계인 300만 대 이르기까지 대략 2025년까지로 보고 두 번째 단계인 600만 대는 2030년으로 생각할 수 있겠다.
월간 판매량 면에서 보면 비야디의 최근 3개월의 월간 판매량은 이미 10만 대에 근접했다. 만약 단순히 linear extrapolation, 선형 외삽법으로 하면 비야디의 2022년 연간 판매량은 약 120만 대여야 한다. 사실 비야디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가이던스는 150만 대이고 그보다 더 급진적인 버전은 당연히 왕传후 회장이 내부적으로 지시한 200만 대 대약진이다. 과거 10년 동안 왕传후 회장이 자동차 쪽에 발사한 위성이 부지기수였는데 그에 비해 현실화된 사례가 확실히 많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2022년 판매량을 120만 대에서 150만 대 구간으로 보는 게 실제로 비교적 합리적일 것이다. 지금 시장의 보편적 전망에 의하면 2025년이 되면 중국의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이 1000만 대에 달할 것이다. 비야디의 DMI 모델에서의 사업 배치를 고려하면 시장 점유율 30%, 판매량 300만 대의 목표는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예측일 것이다. 글로벌 신에너지 자동차 시장에서 중국은 현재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동시에 경쟁이 가장 치열한 시장이기도 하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동차 기업은 반드시 국제 경쟁력도 있을 거라고 믿을 이유가 있다. 이 측면에서 비야디가 국내에서 300만 대의 판매량을 달성한다면 해외 시장에서도 300만 대의 판매량을 얻어야 할 것이다. 물론 해외 시장은 아무래도 국내 시장이 아니라서 더 오랜 기간이 필요하다. 국내 300만 대 플러스 해외 300만 대, 합계 600만 대, 이 목표는 2030년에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예측하겠다. 순이익에 대한 예측은 다소 복잡하다. 연도별로 보면 비록 2012년부터 2020년까지 비야디의 자동차 판매량이 계속 4, 50만 대 규모에 머물러 있었지만 전체적인 매출액은 성장했는데 자동차 단가가 매년마다 올라간 것과도 일부 연관된다. 단순히 자동차 부문의 매출만 고려하면 지금 비야디의 판매 가격이 평균 15만에서 20만 위안 구간에 있는데 이는 중국에서 보통 자가용 가격대이기도 하고 전기차 산업 중의 토요타라는 비야디의 포지셔닝에도 부합하다. 향후 전동화, 스마트화의 발전을 고려하면 전기차 판매 가격의 상승에다가 비야디도 프리미엄 모델을 일부 출시할 수 있어서 2030년 비야디의 판매 단가를 20만 위안으로 예측할 수 있고 만약 600만 대 판매량 기준으로 한다면 2030년에 가면 비야디의 매출액 목표는 1.2조 위안일 것이다. 매출 순이익률 측면에서 보면 지금 전통 내연차, 예를 들어 토요타의 경우 매출 순이익률이 8% 정도 되고 테슬라는 그보다 좀 높은 13% 정도다. 비야디는 지금 자동차 부문의 순이익률이 대략 5% 정도인데 비야디는 value chain의 수직 계열화로 인한 원가 우위, 그리고 향후 테슬라 등 신세력들이 매출에서 스마트화 소프트웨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면서 순이익률이 향상되는 추세 속에서 2030년쯤 되면 비야디는 신에너지 자동차 분야의 선두 기업으로 성장하는 동시에 순이익률은 15%에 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매출액 1.2조 위안으로 계산하면 순이익은 1,800억 위안이다. 마지막은 valuation이다. Valuation은 일종의 예술이다. 2022년 초 이래 많은 종목들이 주가가 5, 60% 하락했다. 이렇게 짧은 기간에 기업의 펀더멘털의 변화가 일어났을까? 아니었다. 왜냐하면 펀더멘털은 천천히 가는 변량이라서 이렇게 짧은 기간으로는 미처 변할 수가 없다. 비야디 재무제표상 써있는 3대 사업 중 휴대폰 부품 및 조립은 주로 소비전자인 휴대폰을 말하고, 에너지 저장 쪽은 2차 전지를 말하고 또 자동차가 있다. 애널리스트들을 머리 아프게 하는 건 소비전자에 속하는 휴대폰과 2차 전지를 어떻게 valuation 할지다. 참고로 비야디의 매출 구성은 2020년 기준으로 자동차 53%, 휴대폰 부품 및 조립 38%, 2차 전지 및 신에너지 7.7%이고 2021년 상반기 기준으로 자동차 43%, 휴대폰 부품 및 조립 47%, 2차 전지 및 태양광 9%입니다. 애널리스트가 보고서를 작성할 때 만약 완전성을 고려하면 제법 그럴듯하게 휴대폰과 배터리 이 두 개 사업에 대해 예측하고 거기에 valuation을 줄 것이다. 예를 들어 어떤 애널리스트는 휴대폰 부문의 시총 4천억 위안, 배터리 부문의 시총 1,000억 위안, 합쳐서 5천억 위안을 줬다. 개인적인 입장에서 하고 싶은 건의사항은 휴대폰과 배터리는 아예 그냥 안 본다 이다. 자본시장의 시각에서 보면 확실히 다원화를 매우 싫어하지만 나의 이유는 뚜안용핑이 말한 그 이유와 좀 다르다. 뚜안용핑의 로직은 사업 다원화는 성공 사례가 부족한데 실패 사례는 흔하다 인데 이는 기업의 펀더멘털 시각에서 본 것이다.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고과 기간이 아주 긴 극소수 기관을 제외한 대부분 투자자들은 다 개성이 선명하고 태그가 명확한 주식을 좋아하는데 어떤 인기 분야가 도래됐을 때 바로 거기에 올라탈 수 있다. 설령 주요 사업이 두 개인 종목이라 해도 어떤 테마주로서 집중적으로 주목받을 땐 그 테마와 무관한 나머지 사업은 짐이 된다. 순수하지 않으면 탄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비야디의 휴대폰과 배터리 이 두 개 사업은 주식시장에 있어서는 valuation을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동차 사업에 대한 valuation에 폐를 끼치지 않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비야디의 자동차 사업에 대해 앞서 언급한 2030년 순이익 1,800억 위안 예측에다 일반 소비 제품에 대한 valuation을 참고하면 20배의 PER을 줄 수 있고 거기에 해당되는 시총은 3.6조 위안이다. 이 시총은 아마 충분히 긴 기간 범위 내에 도달 가능한 합리적인 시총일 것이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저희가 비야디에 대한 예측은 판매량 600만 대, 매출액 1.2조 위안, 시총 3.6조 위안. 이 목표가 최종적으로 실현 가능할지 여부는 그다지 확실하지 않겠지만 중국 증시 시총 1위가 영원히 귀주모태주 그리고 대형은행들이다. 별로 가능성이 없다고 본다. 우리는 믿어야 할 것이다. 신에너지 자동차라는 전대미문의 파격적인 분야에서 중국 A조 최대 시총 기업을 배출할 수 있다. Full value chain을 가진 비야디가 배터리에 집중하는 령덕시대 시총을 추월하고 심지어 귀주모태주까지 도전하는 게 꼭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 꿈. 어쨌든 꿈은 가져야 한다. 네, 여기까지가 여섯 번째 부분, 비야디의 천장이고 글쓴이의 다소 과감하고 낙관적인 전망이 들어있죠. 이어서 마지막 일곱 번째 부분은 후기인데요. 종목을 볼 때 창업자의 중요도가 매우 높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오늘은 비야디의 천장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중국 현지 칼럼 중 미래 전망이 담긴 여섯 번째 부분 위주로 공유드렸습니다. 네, 끝으로 찐중투 과거 영상 중 비야디, BYD와 관련된 영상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비야디 창업자이자 회장인 왕촨푸의 과거 인터뷰는 찐중투 과거 영상 중 이 보라색 영상, 중국 리더 인터뷰 보기, BYD 창업자 회장 총재 왕촨푸 이 영상을 보시면 되고, 비야디 2021년 3분기 실적에 대한 중국 현지 증권사 보고서는 요 두 개 파란색 영상, BYD 2021년 3분기 실적 코멘트, 안신증권 리포트, 은하증권 리포트 이 두 개 영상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전기차 산업 동향과 관련해서는 이 민트색 영상, 중국 산업, 전기차 산업 동향, 춘추시대에서 전국시대로 진입 이 영상과 이 민트색 영상, 중국 산업, 전기차 동향, 공신부, 전기차 M&A 격려 이 영상도 참고하시고, 길리자동차, 지리자동차 관련 영상은 이 파란색 영상, 지리자동차, 길리자동차, 전량시장에서 어떻게 각축을 벌일 것인가 이 영상과 바이두, 지리자동차, 전기차 합작 설립 비하인드 스토리 이 파란색 영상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작년 1월 영상이지만 당시 바이두와 지리자동차가 전기차 합작사를 설립한 그 비하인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고 정확하게 분석한 영상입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